안녕하십니까, 조운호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제가 그동안에 어, 경영활동을 하면서 저 나름대로의 이즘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어, 얼쑤이즘이라고 하는 개념인데요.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구일일 테러를 어, 목격을 하면서 저 나름대로 세계관의 이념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었던 개념입니다. 어, 본래는 이제 영문으로 이야기하면은 얼씨즘, 어, 지구화라고 하는 개념입니다만은, 어, 한국에서 또 제가 처음 만들기 때문에 순 우리말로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얼쑤이즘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어, 얼쑤라는 것은, 어, 우리 전통음악에서 후물이나 창에서, 어, 창자와 관객들이, 어, 같이 어우러져서 서로 흥을 돋구고 힘을 주는, 어, 그런 추임새의 하나입니다. 얼씨구, 절시구의 에, 그 얼수의 개념인데요. 어, 서양음악 같은 경우는 무대음악입니다. 그 무대에서 관객들이, 어, 음악을 감상을 하고 서로 공감을 하는 형식이라고 한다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같이 어우러져서 서로 힘을 붙돋는, 어, 굉장히 좋은 오픈 마인드의, 에, 문화를 가지고 있는 민족입니다. 어, 우리말이 좋기도 하고 우리 전통음악에 대해서도 제가 애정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보다 조금 더 큰 개념의 세계화 개념까지 생각해야 된 배경은 구일일 테러였습니다. 어, 굉장히 끔찍한 그 사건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누군가가 명쾌한 해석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이게 과연 종교적인 문제의 문제인지, 아니면 경제적인 대립의 문제인지, 아니면 과거에 존속했었던 이념적 대립의 문제인지, 아니면 복합적인 문제인지, 그 이후에 그 이후 누구도, 어, 이 엄청난 테러에 대해서 명쾌하게 정의를 내려주지 못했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한국적인 것을 가장 세계적인 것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대명제를 가지고, 어, 우리 음료에 우리 식품을 세계화하겠다라고 하는, 어, 기업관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세계에 이런 엄청난 테러가 일어나고 있고 그에 대해서 정확하게 규명을 하지 못하는, 어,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어떻게 이 세계화에 우리가, 어, 안심하고 내지는, 어, 적극적으로 해나갈 수 있을 것인가 걱정이 됐습니다. 어, 근데 다른 사람이 이야기해주지 못한다면은 우린 저희만의 나름대로 세계화 이념을 한번 가져야 되겠다라고 해서, 어, 나름대로 정의를 했는데요. 어, 그 요약하자면은, 어, 이 세상에 있는 많은 개인과 그다음에 국가, 등 사회 주체들은 자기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개성과 특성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개성과 특성들을 서로 인정하고 또 그걸 서로 공유하고 또 그렇게 해서 서로 공존하는 신바람 나는 세상을 만들어 보자고 하는 것이 어, 저희의 얼쑤이즘의 기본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글로벌리즘이라든지 어, globalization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많은 학자들이나 지도자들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이 부분은 가장 세계적인 표준이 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표준에 절대 부족하기 때문에 열심히 그 표준을 따라가자고 하는 주장하는 거였다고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역시 아직도 우리는 부족한 현대화가 된 지 이제 한 오륙십 년의 역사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부족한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가기보다는 가장 한국적인, 가장 고유한 것을 세계화시켰을 때 세계 사람들이 따라오게 만든다면은 그것이 결국 가장 한국적인 것이 세계화, 세계적인 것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대명제를 우리가 한번 실천해보자라고 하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게 식품이든 음료든 정치든 경제, 사회, 문화든 어떤 영역에 있어서도 적용될 수 있는 개념이라고 저희들은 생각이 들고요. 어, 저희들이 많은 제품들을 그동안에 만들고 있습니다만 일관되게 어, 주장해왔던 것은 어, 우리 한국의 식문화를 현대화시키고 세계화시켜서 전 세계 인류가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리고 소수민족이든 소, 소기업이든 개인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간에 어, 언제든지 대기업과 글로벌 기업이 될 수 있다는 이 확신을 실현해낼 수 있는 근본적인 철학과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어, 저는 얼쑤이즘을 주장했습니다. 이 개념은 이천이 년도에 국립국어원에서 신조어로 어, 있게 정해질 정도로 어, 세상에 유명세를 타수, 타기도 했었습니다만은 제가 어, 이천이 년도에 일본의 경경련의 한국 경제인 대표로 최초로 제가 가서 강연을 할 때 일본 경영인들 앞에서도 똑같은 주장을 하고 굉장히 호평을 받았던 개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이 가지고 있는 힘, 개성과 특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전부 다 살려내고 또 서로 인정을 해내면서 서로 신바람 나는 세상을 만드는 데 같이 동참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